안녕하세요. 저희는 주식회사 린온컴퍼니 대표 김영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창업가를 위한 성장관리 솔루션 서포티라고 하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고객 대상은 이제 초기 창업가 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요. 초기 창업가 분들이 이제 창업을 함에 있어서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성장의 니즈에 굉장히 부딪히게 됩니다. 주로 이제 지표 관리나 뭐 경영 컨설팅, 그리고 이제 제품 개발, 투자나 자금 유치 등 이런 것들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저희는 이러한 서비스들을 이제 SaaS, 즉 소프트웨어 서비스나 아니면 프로그램 판매라는 형태로 해서 계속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는 소프트웨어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저희 서포티 서비스 같은 경우는 딱 한마디로 말해서 창업가, 그러니까 초기 창업가 분들을 위해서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의 비즈니스 솔루션을 제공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창업가 분들이 그런 성장에 필요한 뭐 지표 관리라든지 경영 컨설팅이나 아니면 투자나 자금 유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어, 대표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하고 있는 서비스로는 이제 주로 커피챗 서비스, 즉 이제 전문가 매칭을 통한 이제 그런 컨설팅이나 이런 것들 진행하고 있는 서비스나 아니면 이제 자동화 분석을 통한 이제 지표 관리 서비스, 그리고 이제 투자자와 이제 창업가에 대한 매칭 서비스 등 이러한 저희는 이제 다양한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이제 저희 회사의 어떻게 보면 장점과 좋은 점들은 이제 창업가들에게 직접적인 도움이 된다는 점이에요. 사실 기본적으로 이제 창업가분들은 어쨌든 돈과 그런 전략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잖아요. 저희는 이제 이런 문제들을 직접적으로 해결해주는 그런 시스템들을 갖고 있다 보니까 사실 아무래도 이제 창업가분들이 이제 저희 회사를 통해서 뭐 투자도 받고 아니면 성장도 하고 이런 과정들을 볼 때 사실 저는 굉장히 행복함을 느끼고요. 사실 저희 회사의 어떻게 보면은 비전은 이제 창업가들이 꿈을 꿀 수 있도록이라는 이제 비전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창업가분들이 성장을 하는 과정에서 그 과정에서의 본인의 원하는 니즈들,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싶은 욕구들, 이런 부분들이 있을 텐데 저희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저희 소프트웨어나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해결을 하고자 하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저희는 이제 해외로 계속해서 사업을 펼쳐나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해외에 있는 기업들과 이제 국내에 있는 기업들을 연결을 해서 이제 더 나은 기업들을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발굴하고 뭔가 어쨌든 육성하고 투자까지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종합 이제 스타트업을 위한 종합회사가 되는 것이 저희 목표이자 비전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작년도 초에 이제 안양 청년 창업기업 accelerating 기업으로 왔습니다. 사실 그때 당시에는 어 저희 회사는 그렇게 좋진 않았었어요. 지금, 지금 현재는 이제 직원분들도 많고 학, 이제 계속해서 성장을 해 나가지만 처음에 이제 창업기업 accelerating을 받기 전에는 저는 직원 한 명밖에 없는 이렇게 굉장히 작은 회사였습니다. 사실 그랬는데 저희가 이제 거의 매출이 네다섯 배 정도 늘었고 지금 이제 기업 가치나 이런 부분에서도 정말 이제 많은 큰 성장을 했는데요. 어, 개인적으로 그런 차원에서는 저는 이제 안양산업진흥원과 이제 안양시에서 해주는 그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 이런 것들에 대한 도움을 정말 많이 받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서 계속 이제 성장을 했던 만큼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이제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로 만들어졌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